여러분 반갑습니다. 영성스깨치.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또 대림절 2주차 맞이하여서 또 여러분들과 함께 만나보게 되었는데요.
네.
오늘은 50과 마리아처럼 순종하는 제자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어디죠, 목사님?
누가복음 1장 38절 말씀입니다.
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아멘.
네, 오늘 말씀 누가복음 1장의 이야기는 예수님께서 태어나실 것을 천사가 와서 마리아에게 예고해 주었던 이야기인데요.
네.
마리아의 입장에서는 본인이 낳게 될 아기에 대한 예언을 듣게 된 내용이기도 합니다.
네.
이 내용을 듣고 사실 마리아가 굉장히 놀랐을 건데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리아가 이 예언 앞에서 어떻게 또 어떤 모습으로 나아가는지를 우리가 바라볼 수 있는 본문이기도 합니다.
네.
마리아가 왜 놀랐을까요, 목사님?
사실 너무 심란했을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이거 청천벽력과 같은 소식 아니겠습니까?
아, <laughs>
결혼하지 않은 여자가 아이를 낳는다라고 한다라는 거는, 야, 지금 요즘 시대에서도 이게
법적인 문제의 소지가 있죠.
네, 이게 쉽지 않은 문제인데, 야, 이게 얼마나 그때 당시 시대에는 뭐 결혼하지 않은 여자가 아이를 낳았을 때 받는 벌도 어마어마한 벌이 또 있었었고, 네.
사회적으로 거의 뭐 큰일 나죠.
그렇죠. 그런 상황 속에서 이제 마리아가 이 자신에게 주어진 그 천사를 통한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순종하고 어떻게 이 말씀을 받아들이냐, 이것이 바로 오늘 본문에서 바라봐야 될 중요한 또 핵심 지점이지 않을까.
맞습니다. 사실 어떻게 보면 굉장히 말도 안 되는 얘기를 들은 거잖아요. 불가능한 일이고 비현실적인 이야기를 들은 건데, 천사가 이제 예수라는 그 아기가 태어날 것이다 라고 얘기하면서 이름까지 지어주는 이 모습 앞에서 마리아는 실망했다거나 뭔가 너무 끔찍하거나 놀라워하는 반응이 아니라 또 다른 반응을 보여줍니다.
네. 맞아요. 네.
그것이 무엇이었죠, 목사님?
하나님의 말씀이 이제 내게 그대로 이루어질 것이다라는 이 고백과 믿음을 가졌다라는 거죠.
맞습니다. 이 고백과 믿음과 순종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네. 네.
마리아가 어떻게 이런 모습을 갖게 되었을까 생각해 본다면, 이 오늘 50과의 제목 마리아처럼 순종하는 제자라는 것을 다시 한번 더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마리아는 본인에게 들려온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이것이 비현실적인 것처럼 보이더라도 나의 삶 속에 분명히 선포되었고 일어날 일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이걸 바라보았던 것이죠.
네. 네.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마리아의 순종 위에서 이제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들, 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예수님이 태어나시는 그 역사까지 마리아에게 더 큰 은혜로 다가왔던 건데요.
아, 맞아요. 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때때로 이런 우리의 인식과 사고로는 이해할 수 없는 말씀과 명령을 주실 때가 때때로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우리가 그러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어떻게 반응해야 하는지 오늘 마리아의 모습이 굉장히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에 모범을 보여주는 모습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맞습니다.
네.
사실 대림절 우리가 예수님을 기다린다라는 것은요, 이 마리아처럼 뭔가 우리 삶에 비현실적이고 불가능해 보이는 것들이 예수님이 오실 때에 가능으로 열린다는 것을 또 인정하는 믿음이기도 하거든요.
네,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아기 예수님을 기뻐하고 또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면서 이 땅에 가득한 우리가 봤을 때 정말 너무나 말도 안 되는 상황들도 많고 죄악도 많고 끔찍하지만 예수님께서 오셨기 때문에 이 모든 것들이 다시 한번 더 회복되고 깨끗해질 거라는 믿음을 가질 수 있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이 대림절 두 번째 주간의 말씀, 여러분들도 말씀을 한번 이번 주 한 주 쭉 묵상을 해보면서 과연 내가 예수님을 기다리며 예수님께서 얼마나 원하시는 삶의 모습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지를 여러분 면밀히 또 한번 점검해 볼 수 있는 그런 한 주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불가능한 것들을 이겨내고 깨트리고 이 땅에 오신 그 예수님을 믿는 믿음과 순종하는 믿음으로 대림절 2주 보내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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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이번 한 주도 우리 친구들 힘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여러분 대림절 <laughs> 3주차에 만나겠습니다.
네. 네. <laughs> 아, 네.
2주차에서 3주차로.
네. 아, 근데 오늘 참 깜깜해졌네요. <laughs> 네.
네, 깜깜한 밤에도 또 해가 다시 뜨듯이 예수님을 기다리며 나아갑시다, 여러분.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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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네. 다음 주에 봐요.
다음 주에 만나겠습니다.
안녕.
안녕.
네.